마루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노래하는 강효준이라고 합니다. 네, 첫 번째 곡으로는 촛불을 밝혀라 라는 곡을 들고 왔습니다. 이 노래는 사실 5.17 강남역 여성 살인사건 추모곡으로 만든 제 자작곡인데요. 요즘 정세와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우리가 만든 새로운 세상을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함께 촛불을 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노래하겠습니다. 그대 없는 이 거리에 나는 살아남아 그대의 목소리 되어서 노래를 부르오. 춥고 어두운 세상에서 그댈 떠나보내오. 우린 이 거리에 남아서 침묵하지 않으리. 그대 못 가신 발걸음 내가 걸어가겠소. 아픔 없는 그곳에서 우리 다시 만나세. 아, 우리 모였나니. 아, 촛불을 밝혀라. 아, 우리 모였나니. 아, 다시 살아 만나리.
그대 못 가신 발걸음 내가 걸어가겠소. 아픔 없는 그곳에서 우리 다시 만나세. 아, 우리 모였나니. 아, 촛불을 밝혀라. 아, 우리 모였나니. 아, 다시 살아 만나리. 그대 못 가신 발걸음 내가 걸어가겠소. 아픔 없는 그곳에서 우리 다시 만나세. 아, 우리 모였나니. 아, 촛불을 밝혀라. 아, 우리 모였나니. 아, 다시 살아 만나리. 다시 살아 만나리. 다시 살아 만나리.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곡으로는 다녀오겠습니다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오늘도 여전히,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는 이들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일터에서, 삶터에서, 혹은 놀러를 나갔다가 일상에서 그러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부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따뜻한 가족이 있는 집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만든 노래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집을 나서는 당신의 하루가 조금은 힘들지 않기를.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돌아온 당신의 인사를 나는 기다립니다. 어느덧 해는 저물어가고 캄캄한 어둠 짙어지는데 그대는 어느 밤길에 홀로 서성이는가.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집을 나서는 당신의 하루가 조금은 힘들지 않기를. 어느덧 비는 내리고 있고 가로등 불빛 깜빡이는데 그대는 이 비를 맞으며 홀로 울고 있는가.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집을 나서는 당신의 어깨가 조금은 무거워 보여요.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도 고생했어요. 힘겨운 하루의 끝에서 얼른 돌아오길 잘 다녀왔어요. 네, 날이 춥다 보니까 기타 소리가 이상해졌어요. 네.
땡땡거려 <laughs> 땡땡.
네. 마지막 곡으로는 너랑 나랑 노랑이라는 세월호 추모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2014년 4월 16일 제가 대학교 새내기 때 이제 세월호 참사가 발생을 했었죠. 우리는 촛불 항쟁으로 박근혜를 탄핵을 시켰지만 사실 우리 사회는 그게 그렇게 크게 많이 바뀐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라야 되지 않을까요? 정말 새로운 사회, 우리가 꿈꾸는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윤석열 탄핵뿐만 아니라 이 대한민국에 있는 적폐, 국민의힘을 반드시 해체하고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가는 그런 이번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랑 나랑 노랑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4월 16일 그날을 아직도 기억해. 내가 알고 있던 세상이 모두 무너져 내리던 날, 그해 겨울은 참 추웠지. 바람 부는 광화문 거리에 나는 노란 리본을 메고 너희들 곁에 있었지. 모든 게 어제 일처럼 생생해. 내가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이유 너랑 나랑 잊지 않을 이야기. 노란 리본 걸고 약속했으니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온다. 노란 리본이 나부낀다. 아직 끝나지 않은 너와 나의 약속이 여기 살아있다. 어디선가 이 노래를 듣는다면 살며시 손 흔들어 줄래. 아직 끝나지 않은 너와 나의 이야기 너랑 나랑 노랑. 모든 게 어제 일처럼 생생해. 내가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이유 너랑 나랑 잊지 않을 이야기 노란 리본 걸고 약속했으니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온다. 노란 리본이 나부낀다. 아직 끝나지 않은 너와 나의 약속이 여기 살아있다. 어디선가 이 노래를 듣는다면 살며시 손 흔들어 줄래. 아직 끝나지 않은 너와 나의 이야기 너랑 나랑 노랑. 아직 끝나지 않은 너와 나의 이야기 너랑 나랑 노랑. 네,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 수행하겠습니다. 쌩!